골프조진형TV의 조진형 프로입니다. 제가 좀 과하게 띄어서 쳤죠? 뒤에 유리가 있고 굉장히 쫄아서 쳤습니다. 왜냐? 이렇게 큰 스윙에 많이 깎는 어프로치는 리스크를 그만큼 동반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화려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매력을 느껴요. 그래서 필드에서 해보죠. 하고 나서 후회하죠. 근데 이제 우리가 골프를 치다 보면 분명히 스핀을 걸어야 되는 상황들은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리스크가 적은 방식으로 스핀을 먹이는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 합니다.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샷을 안 해요. 위험하거든요. 자, 그러면 선수들은 스핀을 걸어야 되는 상황에서 어떻게 하느냐? 아예 너무 꿀팁인데. 일단은 클럽을 여는 정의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해보셔야 해요. 자, 클럽을 제가 이렇게 둘게요. 근데 보통 띄워야 할 때는 이 클럽의 페이스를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합니다. 자, 그러면은 타겟 대비 클럽 페이스가 오픈이죠. 자, 오픈이면 어떻게 쳐야 돼요? 닫아야 돼요. 그러니까 골프가 무서워지는 거예요. 안 그래도 열어놨는데 이걸 스퀘어로 만들어야 돼. 너무 무섭잖아요, 이건. 자, 그래서 띄우는 샷, 그리고 스핀을 거는 샷에 대한 정의가 바뀌셨으면 좋겠고요. 중요한 건 나의 공 포지션, 약간은 중앙보다는 살짝 왼발 쪽이셔야 하고, 그리고 중요한 건 나의 손의 포지션이에요. 손. 손이 약간은 배꼽 라인. 자, 공이 왼발 쪽이고 내 손이 배꼽 라인이면 죽어있는 느낌이겠죠. 그러면 로프트의 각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그리고 제 손목은 꺾여 있고요. 심하게 말하면 이런 느낌이에요. 자, 꺾여 있는 상태에서 그럼 백스윙을 어떻게 할 거냐면 꺾여 있는 채로 갈 겁니다. 꺾여 있는 채로 갔어요. 그럼 맞을 때는 어떻게 할 거냐면 맞을 때도 꺾여 있는 채로. 그러면 느낌은 내가 손을 쓰지 않았는데 헤드가 먼저 들어갔죠. 헤드를 먼저 들어가게 하려고 이렇게 쓰지 않았어요. 근데 헤드가 먼저 들어가고 맞고 나갈 때도 꺾이는 채로. 그래서 어드레스 세팅 값만 바꿔주고 이 어드레스에 바뀐 이 손목의 세팅 값만 계속 유지를 해주면 스핀 매기는 어프로치는 끝이에요. 자, 페이스 앵글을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어프로치의 세팅 값만 바꿨는데 이 바뀌어진 세팅 값에서 따로 클럽 페이스 앵글을 조절하지 않아도 죽어있는 상태에서 왼손목 죽어있는 상태에서 올라가고 죽어있는 상태에서 내려오고 죽어있는 상태에서 끝나면은 클럽 페이스 앵글이 어떻게 되냐면 굉장히 열리게 됩니다. 내가 열지 않아도 클럽의 앵글은 열리면서 진행이 될 수가 있어요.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 어프로치는 정타를 치려고 하지 않으셔도 돼요. 약간 뒤부터 완만하게 들어가셔도 됩니다. 자, 제 느낌의 손목은 되게 죽어 있어요. 계속 그 왼손목의 각은 유지를 하면서 공을 칠 거예요.
스핀 보셨어요? 팍 먹었잖아요, 그냥 스핀이. 그래서 무섭지 않아요. 왜냐? 내 평상시의 어프로치의 방식이랑 다를 게 없어요. 다만 거리만 조금 더 안 나갈 거를 감안만 하고 치면 돼요. 자, 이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는 스핀이 많이 걸리는 어프로치임에도 불구하고 리스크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 자주 사용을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먼저 어드레스 세팅값 정리해 드릴게요. 세팅값을 공 약간은 왼발 쪽에, 그리고 손은 공보다 뒤에. 그래서 왼손목이 접혀 있으면 접혀 있는 대로 그냥 두시고, 접힌 채로 올라가고 접힌 채로 내려오고 접힌 채로 끝나고. 그래서 손은 어드레스 세팅 값대로 진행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치시는 거예요. 강력한 스핀 꼭 한번 필드에서 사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골프조진형TV의 조진형 프로입니다.